찍고 있는 거야?
어. 홍담비 데리러 가는 길. 아니, 나 오늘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지금 굉장히 피곤하고 예민한 상태거든?
응.
그래. 카메라를 켜두면 내가 가식적으로라도 웃을 것 같아. <laughs> 어때? 내가 나를 너무 잘 알지?
어.
<laughs>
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.
맞아. 날씨 좋아서 다행이야. 지금 봐봐, 지금 2시잖아. 2시 아니야. 다음은 3시야. 아, 런치 겨우 먹을 수 있잖아. 런치를 딱 먹어. 그럼 4시 되지. 4시에 충주가면 5시 되지.
응.
5시에 카페 먹고 하면 6시지.
응.
그럼 6시에 청주 오면 7시 되지.
응.
담비 좀 찍어봐.
어디?
여기서 빨리 빨리. 안 찍혔어. 이거 이렇게 돌리면 여기 보여. 아이, 브이로그 찍는 중 여기로 보여.
안녕하세요.
그치? 아, 저기 저렇게 찍는 거 너무 웃긴데?
찍었어.
찍었어?
어.
조금 해.
모자이크, 모자이크.
아, 얘 자꾸 거슬리네.
귀엽잖아.
맞아. 귀여우니까 봐줘요. 그치? 나는 왜 아무도 안 봐줘? 귀여워. Oh my god! Oh yes. Oh yeah.
갈비 2개 먹었다.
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런 거? 밥 다 먹고 왔습니다. 이런 거 해. 홍담비 빨리 해.
이거 안 해.
해.
밥 다 먹고 왔습니다.
<laughs> 아주 잘하네. 김시우 해. 빨리 해. 자본주의에서. <laughs> 네.
못 찍으면 다음에 또 오면 되지.
최고다. 진짜 최고다.
가식.
<laughs> 가식. <laughs> 경고 가식. 가식 경고. 그녀에게 달려가는.
이거 책 한 번만 치워줘.
근데 그거 너무 예쁜데?
그니까. 근데 이게 냉장.
가서 화장실 좀 보고 왔네. 아이고.
아, 친구한테 기회 요청이래. <laughs> 영담이한테 보낸 다음에 또 해야겠다. 이제 가볼게요. 다시 집으로. 여기에 길을 여기 돌탑도 있어요. 돌탑. 여기 무슨 꽃이야?
여기 뭐야?
주차장.
어.
덥고
야, 도착하면 몇 시냐고 질문해.
4시 40분.
4시 40분.
<laughs> 저렇게 까불대면서 영상 찍다가 아니? <laughs> 다 유튜브 쓸 거임.
아, 맛있어.
<laughs> 역시 유튜브 각을 알아.
아유, 맛있어.
오늘 할머니랑 사진 촬영하러 갈 거예요. 맞지? 그래서 오랜만에 할머니 눈썹도 그리고 입술도 바르고 <laughs> 피부에도 뭘 막 바르고.
응, 응. 맛있어.
<laughs> 맛있어?
아, 맛있다. 어, 응, 응, 더 보여.
여기에 지금.
너도, 거의 너는 더 보여?
응, 나 보여. 내가 보여.
응, 응.
카메라 좋지?
어, 둘 다 다 보여?
응.
응,
봐봐, 할머니 이렇게 돌려주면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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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보이지?
자, 여기 봅니다. 네. 처음엔 치 안 보이게 미소 좀 하나. 네, 살짝 끼고. 자, 이제 자 보이게. 어떤 사진 찍으시게요? 지금 사진 안쪽에서 더.
떡볶이 먹으러 가요.
뒤에 차 온다, 뒤에 차 온다.
우리 친해 보여? 좀 무섭게 하나? 됐어, 됐어. 아, 맛있는 냄새.
고마워요.